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클라쓰 내일 증시입니다. 오늘은 뭐 시장 이야기보다 교환사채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 알찬 시간을 채워볼까 합니다. 엘엔에프인데, 엘엔에프인데요. 음, 대표적인 이차전지 양극재 회사죠. 사월 십구일 장 마치고 이제 교환사채를 발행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 내용은 어, 최근의 스토리를 보면 사월 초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교환사채 이야기가 있었어요. 있었고, 뭐 한 이 년, 일 년 전에는 포스코도 사실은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 내용을 한번 짚어보고 약간 이게 주가 기준으로 시간에서 약간 하락을 했는데 과연 이게 교환사채 때문인지 한 삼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죠. 교환사채 때문인지 아니면 왜 이렇게 시장은 물론 뭐 다른 이슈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반응하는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laughs> 어려울 수는 있어요. 최대한 쉽게 가보겠습니다. 자, 교환사채, 우리가 이제 신종채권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가장 많이 들어봤던 우리가 전환사채라고 이야기하는, 어, 씨비라는 게 있고요. 컨버터블 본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주인수권부사채라고 이야기하는 비더블유라는 게 있습니다. 예, 비더블유. 이게 이제 신주인수권부사채를 해요. 신주인수권, warrant가 붙어있는 채권이죠. 그리고 가장 흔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가 교환사채입니다. 아, 말 그대로 교환한다는 이야기죠. 근데 논점을 놓고 보면 본드니까 채권은 채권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네이버 백과사전이라든지 영어 사전에 들어가게 되면 교환사채 같은 게 가장 큰 특징은 이 회사가 A라는 회사가 보유 중인, 보유 중인, 어, 다른 A, 어떤 B사의 주식이 될 수도 있고요. B사, 아예 그냥 다른 회사. 내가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 주식이 돼도 상관이 없고 하이닉스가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규정은 다른 회사 유가증권인데 이건 좀 잘못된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A사가 보유 중인 주식이면 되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가는데 이제 교환사채의 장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일단은 일반 우리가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에는 회사채라는 게 있죠. 회사채, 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회사채보다는 금리가 낮습니다. 아니면 더 쉬운 거는 그냥 은행 가서 그냥 돈 빌리는 게 있겠죠. 근데 지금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죠? 아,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은행 가서 돈 빌리라 그러면은 뭐 삼 퍼센트, 기준금리가 삼 점 오지 실제적으로 내가 가서 돈 빌릴 수 있다고 삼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이게 일, 이억도 아니고 천억이 넘어간다면 일 퍼센트에 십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겠죠. 엄청나게 큰 거죠. 그래서 다른 거보다는 금리가 조금 낮습니다. 교환사채니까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가 회사채 채권시장에서 움직이는 거는 금리는 조금 낮아요. 그리고 그 말이 교환이니까 나중에 그 주식 올라가게 되면 채권 안 갚아도 됩니다. 안 갚고 뭐 하면 되죠? 주식을 그대로 주면 돼요. 근데 못 내려가면 채권을 <laughs> 갚아야겠죠. 근데 그거는, 어, 전환사채도 마찬가지고 신주인수권부사채도 다 공통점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약간 단점도 있는데, 만약에 교환사채는 대부분이 자기가 보유 중인 자기 회사 주식, 자사주 처분으로 가게 되면은 한 가지 여기서 question mark가 듭니다. 어? 왜? 그럼 만약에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필요하면 그냥 내 자사주를 팔아버려서 현금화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놓고 보면 내가 갖고 있는 교환사채는 말 그대로 담보를 잡고 돈을 융통하는 방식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담보가 주식일 뿐이에요. 내가 차를 담보로 잡고 자금을 융통하는 거죠. 그쵸? 그래도 우리가 보게 되면 담보 맡기고 가져오니까 그 담보 자산의 가치에 따라서 금리가 조정되는 건데, 거꾸로 놓고 보면 그보다 더 쉬운 건 뭡니까? 차를 팔아버리면 되죠. 그러다 보니까 단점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이 자기 주식을 처분함으로써 오히려 나중에 또는 중간에 긴급하게, 왜냐하면 교환사채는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뭐 주식도 예탁을 해야 도 이것저것 까다로운데 내가 그걸 다시 현금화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는 또 역효과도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또 이런 게 좀 있고, 또 하나가 다른 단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 전환사채 같은 가장 많이 대표되는 게 전환사채라는 게 있는데, 전환사채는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하면 주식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뭐 경영권 위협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정리하게 되면 교환사채는 회사가 보유 중인 자사주 주식이나 남의 주식을 파는 걸 담보로 자금을 융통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거 설명하는 데만 사 분이 지났네요. 자, 하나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엘엔에프가 요렇게 이제 발생을 했는데 자금을 보니까 지금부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오천억 정도를 융통을 합니다. 오천삼백억. 크죠? 음, 근데 보니까 해외에서 융통을 해요. 해외에서 싱가포르입니다. 어, 환율, 현재 환율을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오천삼백억 배터리 회사니까 당연히 공장도 지어야 돈이 많이 들지 않겠어요? 시설 자금으로 삼천억 정도 쓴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운영자금 이천억 정도 쓰고. 근데 금리는 대략적으로 공짜는 없습니다. 예, 공짜일 리가 있나요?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이닉스가 일 점 칠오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이자율 같은 경우는 음, 어느 정도 어, 예를 들어서 그 뭐라고 할까? 음, 그 회사의 신용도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조금 달라집니다. 이자 지급 방식은 이제 매년 육 개월 후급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일정 부분이고 오천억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계산하게 되면 뭐 지금 그걸 계산할 필요는 없고, 채권에 보게 되면 요렇게 이제 옵션이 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이천삼십 년이, 이천삼십 년이 만기인데 그냥 삼십 년까지 갖고 있다가, 갖고 있다가 그냥 나는 주식인 산 거 다시 원금을 주시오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면 엘엔에프는 오천억이란 금액을 싱가포르로 줘야 되는 거고, 근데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면 원금은 됐고 그냥 주식 그때 그 주식 있잖아. 오백만 주 아까 보게 되면 이 내용 조금 길어지겠네요. 근데 정확히 해야 되니까 내가 오천억 삼백억을 융통을 하는데 주가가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오르면 굳이 우리가 채권자 입장에서는 주식으로 받는 게 이득이죠. 이자, 이자 이 점 오 퍼센트 받는 것보다는. 그러지 않겠어요?
다 주가가 <laughs> 기금장보다 예? 백 원에, 백 원에 주당 백 원에 가격 했는데 만 삼백 원이면 삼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가 이 점 오 퍼센트 남잖아요. 어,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게 이제 보게 되면, 음, 그리고 옵션이 이제 붙게 돼요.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어떤 가격이냐면 교환비는 백 퍼센트입니다. 쪼개서 할 수는 없어요. 오천억짜리면 오천억짜리 전부 다 백 퍼센트를 할 수 있는 거고, 뭐 내가 뭐 열 주만 교환 받을 거예요. 그런 얄랑한 박스는 안 통한다는 이야기고. 근데 이제 교환 가격이 보니까 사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조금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보통의 우리가 이제 씨비라든지 비더블유 같은 경우는 보통 할인 발행이 됩니다. 할인 발행. 지금이 만약에 사십, 지금 엘앤에프가 사십만 원 안 하잖아요. 최고가가 지금 삼십사만 구천 원인데 보통 할인 발행을 해요. 근데 교환사채는 보통 할증 발행을 합니다. 프리미엄이 붙어요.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러니까 이게 조금 특이한 점입니다. 같이 자금을 융통을 하는데 교환사채는 오히려 교환할 수 있는 가격을 높여놓습니다. 그러면 채권자도 마찬가지고 채무자도 마찬가지고, 채무자는 엘앤에프, 채권자는 싱가포르 어떤 법인이겠죠. 둘 다 주가가 올랐을 때가 서로 이득입니다. 둘 다 내리면 뭐 채권자는 상관이 없는데 채무자 입장에서는 나중에 주식을 사야 됩니다. 아니죠. 주식을 사는 게 오천억을 딱 갚아야 돼요. 언제? 이천삼십 년에 만기니까. 그리고 예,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인사이트는 뭐냐면 교환 비율은 통상적으로 교환사채 이비가 들어오게 되면 전환사채나 비더블유보다는 할증 발행이 된다는 게 첫 번째 기억해야 될 특징이고요. 그러면 미리 교환을 오천삼백억을 당길 때, 어, 그 담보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백이십만 주죠. 이 말은 뭐냐면 엘앤에프가 갖고 있는 자기 회사 주식 백이십만 주를 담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 주식을 절대 처분할 수가 없습니다. 뭐, 그걸 먼저 픽스를 하고 있는데 약간의 특이점이 있어요. 내용이 너무 어렵겠는데 잘 따라오세요. 근데 이런 거는 흔한 경우는 아닌데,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신종 채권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은 다른 것들은 보통 씨비라든지 전환사채 씨비라든지 비더블유 같은 경우는 행사 가능 기간이 보통 일 년입니다. 일 년 있다가 판단하자. 그때까지 일 년 동안 안 묻을게. 묻지 만데 교환사채는 그렇지가 않아요. 조금 조금 하이닉스는 아마 육 개월인가 그랬고요. 육 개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바로 삼 개월입니다. 어? 삼 개월도 꼭지 안 돼요. 그러니까 유월, 유월 이십삼 년 유월 육일부터 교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채권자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담보 잡고 두 달 있다가 만약에 교환된 가격보다 지금 보시면 사십삼만 팔천 원이 교환 비율인데 이거는 비율은 조정 가능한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거는 아주 특이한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만 만약 유월 전까지 무상증자를 한다든지 주식 분할을 한다든지 주식 병합을 하는 가격 경우에는 이 가격이 바뀝니다만은 어차피 별로 의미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 육일까지 만약 유월 육일 이후에 주가가 사십삼만 팔천 원보다 높게 된다면 이 채권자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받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엘앤에프 입장에서는 둘 다 좋은 거죠. 엘앤에프는 돈도 오천억 융통을 했고 채권자는 음, 뭡니까? 바로 그냥 이자 이 점 오 퍼센트 받지 않고 백이십만 주 받아가지고 가져갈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리 됐을 경우에는 딱 그 시점 만약에 유월 육일 전부터 정말 사십사만 원까지 갔다고 치면 다른 한편으로는 둘 다 좋은 건데 엘앤에프는 엄청 좋은 거죠. 주가 측면에서는 내려갈 수 있는 물량 압박이 딱 들어옵니다. 교환사채 특징이 전환사채와 달리 교환 청구 기간이 생각보다 좀 짧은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보게 되면 약간의 부담 요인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돈은 사월 이십육일 날 들어오는 거고 제이피모간이 주관사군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일단 그 다음에 지금 대략적으로 이제 윤곽을 잡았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교환사채가 발행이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주가가 좀 빠져요. 왜 빠져 보니까 주가 무조건 올라야 되는 프리미엄이 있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교환사채가 우리가 이게 자본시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게 뭐 제가 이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교환사채는 아무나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 회사의 담보를 보니까 주식이란 게 담보가 잡히겠어요? 네? 가치를 예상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삼십만 원 합니다만 이 이십만 원 갈 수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 교환사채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 그만, 맞다. 삼성전자도 교환사채 발행해도 육만 원짜리 교환사채에도 할증 발행해야 돼요. 네. 칠만 원 갈 수도 있겠지만 오만 원 갈 수도 있으니까. 그 말은 뭔 말이냐. 교환사채가 발행할 때는 시장에서 어떻게 합리적 의심을 하냐면 짜고 친다. 이런 생각도 가끔 합니다. 짜고 치면 이 말이 제가 유튜브 영상이니까 좀 찍겠지만 짜고 친다. 그러니까 진짜 교환사채를 발행할 때는 우리가 그냥 가만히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냥 씨비 하고 오면 되지. 전환사채. 거의 무이자도 많은데. 주식으로 주면 되지. 왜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냐. 조건 되게 타이트합니다. 표면적으로만 놓고 보면 뭐 할증 발행이 되는데 조금만 깊게 들어가게 되면 그 부담이 있고 기간이 너무 짧아요. 물론 이제 유월 육일까지 주식이 뭐 안 올라가면 상관없어요. 유월 육일 올라간다고 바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만은 교환 청구 기간이 통상의 전환사채보다는 짧다는 인사이트를 한번 가져가시고, 그리고 물론 나머지 옵션들을 많이 붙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도, 예? 회사 입장에서도 만약에 뭐 주가 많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월 달에 한 오십만 원 갔어요. 그럼 바로 그냥 콜옵션 부를 수 있습니다. 즉 상환할게요. 이렇게 부를 수도 있어요. 뭐 그런 조건들은 세부 좀 조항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뭐 콜도 불고 풋도 붙는데 여기까지는 제가 볼 때 뭐 굳이 이 영상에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교환사채 같은 경우는 교환 청구기간이 짧다 그런 말씀드리고, 그러면 이제 절차적으로 바로 이루어진 이야기가 담보를 잡았기 때문에 자사주 처분 공시가 나올 겁니다. 어? 이 뭐지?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인데, 아니 교환사채 발행하고 사월 이십육일에 돈 들어오는데 갑자기 자사주 처분이라뇨. 이는 뭐냐면 그걸 담보를 잡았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아까 말한 오천삼백억 원에 대한 즉 사십삼만 팔천 원 기준으로 교환 가격으로 정한 백이십일만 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월 이십육일에 돈 들어온 날부터 돈 들어온 날부터 못 판다는 겁니다. 이는 사실 근데 형식적인 거예요. 그게 당장 진짜 실제적으로 <laughs> 자사 장내에서 나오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예, 시장, 시장에서 나오는 건 당연히 아니고 형식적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 담보는 lock, lock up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뭔가 회계 공식 규정에서 명분을 시키기 위해서 나오는 단어가 자기순 처분 결정입니다. 그래서 처분 결정의 시장일이 사월 이십육일인 이유는 아까 납입일이라 똑같이 맞춰지는 거죠. 근데 이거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분 공시가 갑자기 왜 나온 거냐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많은 투자자분들이 물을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뭐 이거 무, 무조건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주총회에서 어떤 자금의 조달이나 뭐 정관 배경, 주식수 발행 그런 거는 어 자본금이 변하는 것은 주주총회 특별사항인데, 우리가 무상증자를 한다든지 교환사채를 발행한다든지 자본금의 증감이 없는 거는 이사의 결의만으로 가능합니다. 주주로서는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주주 의견은 묻지 않고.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상법 규정상 뭐 합병이라든지 영업의 양수도라든지 뭐 인적 분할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 기업의 이슈가 있을 때는 당연히 어, 주총을 걸쳐야 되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무상증자 자본금의 변동을 수반하지 않는다든지 어, 요런 경우에는 이사의 결의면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 시장에서는 어, 교환사채가 발행할 때는 일시적으로 주가가 조금 부담이 되는 것도 있고, 또 해외 쪽이랑 이렇게, 아니, 네, 너무 많은 걸 가르쳐 드리네. 교환 대상이 보통 지난번에 하이닉스에도 보, 어, 보셨을 건데요. 전환사채나 교환사채가 발행하고 해외 쪽에서 이렇게 아이비가 들어오면 의도적으로 정보가 샜는지 안 샜는지 모르겠는데 무차익 거래 때문에 이렇게 공매도가 조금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엘앤에프가 오늘 이 사월 십구일 날 빠진 거는 교환사채 발행에 따른 악성 수급입니다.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는 사실 기업의 본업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가 언제 한번 목격을 했냐면 지난 하이닉스가 동일한 케이스였어요. 사월 육일 정도로 추정이 되어 있는 삼 일인가요? 예, 공매도, 압도적 공매도가 나왔었죠. 그런 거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자기 결대로 가는 거죠. 물론 이 이슈 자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엘엔에프란 기업의 주가가 일단 자금을 조달한 측면은 긍정적이나 보통 해외를 통해서 아이비 쪽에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알는지 모르겠는데 일정 부분 공매도 세력들이 압니다. arbitrage가 발생을 해요. arbitrage는 게 차익거래라고 하는데 차익거래가 발생하게 되고 자금 조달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금 조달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유리한 것이고 하지만 자금이 또 올라야 되는 부담, 근데 올라야 되는 부담보다는 오르면 좋은 거예요. 아까 말한 사십삼만 원까지 가면. 근데 사십삼만 원 가격은 잊어야 돼. 제가 조금 좋은 예를 드릴게요. 포스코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정도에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잘 됐어요. 이게 이십만 원대였거든. 얘는 결과적으로 잘 됐어요. 그때 아마 교환 가격이 사십, 사십구만 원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기억이 납니다. 잘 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잘 되고 못, 못 되고 케이스보다 그런 개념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제가 갑자기 여기서 내용이 엄청 길어지네. 하나로 똑바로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구독자 많이 넘었는데 왜 교환사채를 발행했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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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자산 처분하더니 뭐 지분율이 낮나? 새로닉스 지분율도 많은데. 아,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자니 좀 미안한가? 글쎄요. 한번 보도록 하죠. 그동안 제가 이 엘엔에프의 증자 일정을 한번 다 체크를 해봤어요. 일 년 단위로 무상증자를 많이 하셨네요. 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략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어, 영 점 이오면 꽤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도 영 점 일사 퍼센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배터리 회사니까 계속적으로 어, 자금 조달이 필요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는 없었어요. 이거는 신주인수권부 사채입니다. 네, 이거는 별거 없었고, 그리고 그 이전에도 보면 이천십사 년도 요때는 이제 정말 옛날인데요. 네, 요때는 이제 유무상까지 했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엘엔에프가 아, 너무 깊어지네. 너무 깊게 하면 되나? 주주배정 유상정, 아니 끝까지 합시다. <laughs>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니까 제 생각이에요. 그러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단행할 경우는 뭘 봐야 되냐면 일단 대, 주주배정은 최대 주주도 해당이 됩니다. 그죠? 제자, 그때는 뭘 보냐면 아, 주주 지분 구성을 봐야 됩니다. 어, 이 엘엔에프는 최대 주주 새로닉스가 십사 퍼센트를 포함해서 특수관계인이 대략 총 이십삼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고, 그럼 이십삼 퍼센트 그러면 이십삼 퍼센트면 이 사람들도 어떻게 오천억이 필요하면 오천억, 이십삼억, 천억 정도의 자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부담스럽네요. 그리고 소액주주 비중이 좀 많긴 많습니다.
예, 소액주주 비중이 많고, 근데 마침 또 자사주가 좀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어, 자사주를 담보해서 자금을 조달하긴 했는데, 또 하나가 여기서 삼자 배정을 부를 수가 없는 게, 삼자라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지분율이 십사 점 사 퍼센트면 생각보다 낮아요. 십일을 찍기도 조금 애매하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전환사채를 발행할 경우도 조금 애매하고, 왜냐면 오천억 정도면은 어, 예, 작은 물량이 아니라서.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너무 깊은 이야기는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엘앤에프가 교환사채를 발행에 대한 내용 자체는 음, 한번 교환사채 의미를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교환사채를 발행했을 경우에 주가의 향방에 대해서는 사실 그 기업의 본업에 달려 있습니다. 자금을 조달했던 이슈만으로 주가의 변곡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왜 많고 많은 것 중에 교환사채를 <laughs> 발행했을까에 대한 question mark는 한번 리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결론을 못 내리겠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